안녕하세요. 이다영입니다.
너 그거 갖고 와.
인형극은 어떤 거 어떤 거 만들었죠?
마술사랑 음, 거인 이야기요.
아, 거인 이야기. 거기에서 인형들만 나오나요?
사람도 나와요.
아, 누가 나오죠?
호람이라는 거인이요.
그런데 인형극에서는 어땠어요?
그냥 거인처럼 행동했어요.
아, 그랬군요. 자, 그럼 우리 거인 친구 한번 초대해 볼까요? 자, 아, 지금 진흙공을 만들고 있는 중이셔서요. 거의, 어, <laughs> 지나갔어요. 저희 다영이 옆에 좀 서주세요. 자, 우리 거인 친구. 아, 네. 이따가 거인 친구는 따로 인터뷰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형들의 이름은 어떻게 되었어요?
잠만보와 우드스탁 이상해 씨요.
이, 어, 맞아요. 이상해 씨. 어, 우리 바부슈카를 통해서 인형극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인형극 만들 때 가장 즐거웠던 점 뭐였어요?
네. 친구들이랑 같이 노는 거예요.
아, 노는 거였구나. 그러면 우리 인형극 가방 만들었을 텐데 인형극 만- 가방 만드는 방법은 어떻게 됐어요?
나무 자른 거를 풀로 붙여갖고 고정시켜 주었어요.
네, 그럼 또 도구들이 뭐가 필요했죠?
망치와 못, 이게 벤치요.
음, 그래요. 그러면 우리 바부슈카 할머니들께 우리 인사 좀 한번 해드릴까요?
네.
네.
할머니 코로나 조심하시고 사랑해요.
네, 그러면 인형극을 보시겠습니다. 제 친구는 아주 친해요. 그래서 항상 즐겁게 놀았지요.
냠. 지금이 났어. 집이 무너졌어. 예. 나 지붕에서 자야지.
그리고 이 집에는 고양이 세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지금 자면 어떡해? 나올 거예요. 나도
떨어질랑 말랑거리던데.
그런데 이 동네에 아주 무서운 거인이 살고 있었어요. 그 거인이 나타나서 고양이들을 잡아가려 했죠.
다가 다 잡아고 다.
우와, 어떡해!
아, 우리 어떡해요 이제? 아, 우리 이제 어떡하지? 난 슈퍼맨이니까. 야, 넌 여자.
큰일이에요. 고양이들을 어떻게 구출해야 되죠?
아, 괴물이다. 피해, 숨어. 아, 너 거기 못 들어가. 야, 야.
거인과 싸움을 합니다. 우와, 싸움이 치열해요. 결국에 거인을 무너뜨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겼어요. 거인은 쓰러졌습니다.
내 잘.
어? 근데 고양이들이 어디 갔죠?
고양이. 아, 지금 저기 감싸고 있어.
자, 얼른 고양이를 구출해 오세요.
그러면 나 지금 자고 있어. 예.
결국 고양이를 빼앗긴 거인. 거인은 슬퍼서 울고 있어요. 우와. 와, 모두 다 같이 다시 모였어요. 너무너무 행복한 우리 새 친구들이에요.
거인만 안 행복해봐.
음, 거인은 어떻죠?
거인.
음, 쓸쓸한 거인을 보니
거인. 이런
너무 마음이 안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다 같이 친하게 지내기로 했어요.
친하게 지내자.
엄마 우리 얼굴 나오잖아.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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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악수, 악수.
모두 친해진 새 친구들은 이제 앞으로 행복하게 즐겁게 살기로 했어요.